만약 지금 전부를 다 잃게 된다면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올 자신 있나요?
아, 0으로 리셋되면 당연히 자신 있지.
네.
근데 이거는 어떤 일을 하건 내 스스로는 못 속이잖아. 그래서 난 스스로 부끄럼 없이 정말 열심히 했어. 그리고 난 내가 열심히 했고 좀 스스로 잘한다고 생각해. 나 정도면 좀 잘하는 것 같아. 그런 정도 레벨까지 스스로 속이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은 뭘 해도 다 할 수 있어. 왜냐면 그 1등을 해봤다는 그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. 예를 들어서 학교 다닐 때 공부 1등 하는 게 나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. 근데 뒤집어서 봤을 때 그게 중요하다고 보는 이유가 난 뭐냐면 공부 자체를 잘해서가 아니라 1등을 해봤다는 그 경험이 중요하다는 거야. 그래서 게임으로 1등을 했건 뭘로 1등을 했건 그 분야에서 나는 내 스스로 인정할 정도로 top class까지 가본 사람은 그 경험이 있고 어떻게 해야 1등을 할 수 있는지를 알아. 그 사람들은. 그게 공부건 게임이건 뭐건 상관이 없어. 그 사람을 다른 데다가 딱 앉혀놓고 분명히 이 사람은 이게 전문 분야가 아니야. 근데 이 사람은 다른 거에서 1등을 해봤지. 근데 얘는 지금 이거 안 하면 죽어. 극단적인 상황이야. 근데 얘는 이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 그래도 얘 1등 해. 진짜 한다니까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날 기준으로 하면 내가 가장 못하는 게 요리란 말이야. 나는 요리에 관심도 없고 흥미도 없고 앞으로도 안 하고 싶어. 뭐 사람마다 이게 자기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다른 거니까. 근데 만약에 나는 극단적인 상황이야. 선택지가 없어. 나는 무조건 돼지고기집을 창업을 해서 요식업으로 성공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. 지금 방법이 없어, 다른 선택지가. 근데 나 요리를 못 하잖아. 그러면 내가 이걸 못 하겠네? 아니야, 할 수 있어. 왜냐면 진짜 해야 되면 포커스가 바뀌어. 선택지가 없거든 이제. 그러면 만약에 내가 지금 즉석으로 고깃집을 창업한다고 가정을 해볼게. 나는 라면도 잘 못 끓여. 라면 정도밖에 못해. 그러면은 일단 돼지고기집 일단 잘해야 되지. 잘 되려면 매출이 많아야 되고, 매출 많으려면 손님이 많이 와야 되고, 그리고 가게를 처음에 크게 못 낼 테니까 작은 가게에서 매출이 많이 나오게 하려면 돼지고기 고기를 비싸게 팔든가, 아니면 같은 가격에 파는데 회전율을 높이던가, 다른 가게는 브레이크 타임일 때 우린 브레이크 타임 안 하던가, 뭐 벌써부터 방법이 나오잖아. 그러면 간단한 게 잘 되는 돼지고기집은 분명히 이유가 있단 말이야. 그럼 나도 먹는 거 좋아하니까 요새 뭐 네이버에만 치면 아니면 인스타에만 치면 동네마다 유명한 돼지고기 맛집이 있어요. 다 가봐. 가보면은 왜 많은지를 이제 보는 거야. 내가 고기를 사 먹으러 간 소비자 입장이면 야, 여기 맛있다, 친구들 데리고 와야지, 여자친구랑 와야지, 이런 생각 하겠지. 근데 나는 창업하러 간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맛 오케이. 그리고 얘네는 어떤 굽기로 굽는지, 불판은 뭐 쓰는지, 그냥 가스버너 불판 쓰는지, 아니면 숯불로 하는지, 숯은 뭘 쓰는지. 그럼 보면은 이제 잘 되는데 몇 개 가보면 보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걸 기준으로 해서 맞춰가면 나도 잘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구조는 내가 하겠다고 일단 마음을 먹으면 딱 하는 거고, 그리고 초점이 거기에 박히기 시작하면 방법은 찾아. 어차피 있어, 방법은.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건 진짜 안 되는 거야, 뭐든.
그래서 나는 좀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나. 그래서 결국은 어떤 분야에서든 스스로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top class에 가본 사람이면 한 번도 안 해본 일 시켜도 1등 할 수 있어. 그런 자신감이 다 있을 거야. 그렇게 생각하지.